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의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 이 시대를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시고 이 시대가 주는 우리에게 주는 이 생각과 이해 가운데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의 삶에 새롭게 적용하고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될지를 주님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남겨두거나 숨겨두거나 감추거나 다른 마음을 다른 뜻을 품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모든 것은 산 위에 있는 동네가 드러나듯이 드러나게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알면서 주님 앞에, 사람 앞에, 또 우리 자신 앞에 주님 은혜와 용서와 이해 가운데 진실한 모습으로 살아가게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러한 마음 가질 때 주께서 도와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보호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앞에 나올 때 예물 드린 손길들, 그 진실한 마음으로 드린 예물 가운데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그 삶에서 부족함이 없게 채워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